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나라에 소리 중에 글자로 쓸수 없는 소리가 있는 거 알아요? 몰라요. 혹시 사투리라고 뭔지 알아요? 알아요. 사투리 들어본 적 있어요? 네. 어, 한번 말해 볼래요? 싫어요. 챙피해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사투리 중에는 우리나라 지금 현재 쓰는 글자로 쓸수 없는 소리들이 많이 있어요. 이 선생님은 제일 처음에 그 부산 사투리를 들었는데 부산인지 경상도인지도 모르는데 그 처음 들었던 말이 어디 사는데? 어디 사는데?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한참을 속으로 생각해 보니까 어디... 어디에서 왔어요? 뭐, 이런 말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왜안 들렸을까요? 음... 어디서 왔는겨? 어디서 왔는겨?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아니요. <laughs> 이거를 그러면 한글로 쓸수 있어요? 아니요. 어디서 왔는겨? 어디서 왔는겨? 어디서 왔는겨? 못 쓰겠죠? 네. 그럼, 아이고, 드불라 아이고, 드불라 어디서 하는겨? <laughs> 쓸수 있겠어요? 아니요. 그러면, 아이고, 드불라 아짐, 어디서 하는겨? 아니요. <laughs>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써볼게요. 으대서 왔는 기야. 어, 어, 어가 아니죠? 네, 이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의도 아니고, 으. 으 이거는 이거예요, 이거. 아, 응. 동그라미에다가 어 아니죠? 어, 어 아니죠? 이어 아니죠? 네. 이거는. <laughs> 흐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이거는 어, 대, 네. 서 왔는겨 왔는 는 겨도 아니고 겨 어떻게 써야 되지 이거는 겨 고에다가 일을 한번 써볼까요 어디서 샀는 거겨거걸 <laughs> 어디서 샀는걸 그러더 보라 아이고, 아이고 더 보라 더 보라 더 보라는 어떻게 써야 될까요? 음불라요더 이거 버더 보라 더 보라 그 다음에 아짐 아짐이 아니라 아짐 있어요. 아, 아짐이 뭐예요? 아짐, 아줌마, 이거를, 아짐, 아짐, 아짐. 아이고도 아니고, 하이, 하도 아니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짐, 너 보라, 어디서 왔는겨? <laughs> 이렇게 써야 돼요. 그래야지, 음, 우리나라 지금 사투리 말하고 똑같이 쓰는 거예요. 무슨, 어떻게 쓰는 건지 알수 있겠어요? 아니요. 자, 그러면은 세종대왕님이 글자를 만들 때 지금 한글 24자가 아니라 세종대왕님은 28자를 만들었어요. 몇 자라고요? 28자. 그러면 그 28자는 어떤 글자가 있는지 알아볼게요. 이거는 이거는 사과 모양이에요. 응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응 소리. 그 역사 여... 볼래요. 네. 사과. 네. 응 소리가 나는 여기 거고. 이렇사과 이렇게 나무로도 써야 된대. 그 외국 사람이 볼 수도 있으니까 우리 발음 기호를 이렇게 이런 응. 그다음에 이번 그리는 응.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는 브하고 으의 중간소리 브브브 브는 입술과 입술이 붙었다 떨어지는데 이거는 목구멍 소리는 목에서 나는 거잖아요. 으. 그래서 브하고 으를 같이 말해준다고 생각하면서 브, 브. 영어로는 위, 위, 위 위하고 같은 소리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프하고 의의 중간소리. 그러면은 프하고 의의 중간소리는푸 이렇게 되죠. 푸. 영어로는 이렇게 돼요. 이 세모는 뭐라 그랬죠? 아짐. 아짐 할때 이거라 그랬죠. 즈가. 즈가 아니에요. 이거는 영어로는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아짐. 짐. 짐. 혀가 뒤로 조금 더 가는 소리예요. 아짐. 알겠죠? 네. 그럼 이거는, 으하고 후의 중간소리인데, 응 하고 힘줄 때, 응 하고, 응 하고 힘 언제 주죠? 어? 응. 응 하고 힘줄 때 있죠? 하루에 한 번씩 가서 힘주잖아요. 그쵸? 응 하고 힘주면, 은 그, 응 하고 하면 은 소리가 입천장에서 나잖아요. 으, 으, 그할 때, 으, 으. 으. 으그 소리에요. 으. 으. 으내서 왔는데. 으내서 왔는겨. 으. 으. 으하고, 으도 아니고, 흐도 아니죠. 으내서 왔는겨. 으. 으내서 왔는겨. 왔는 어, 영어로 하면은 우. 우랑 비슷한 소리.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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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죠? 네. 자, 그러면은 이거 뭐라 고 그랬죠? 이거? 아 뭐였지 아짐 응. 이거는 더 뭐라 응 버가 아니라 부하고 의하고 중간 소리인데 입술이 닿지 않고 아랫 입술이 윗니에 닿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더 뭐라 더 뭐라 해 보세요 더 뭐라 더 뭐라 버 붙지 말고 더뭐더 뭐라 어. 영어 뭐뭐뭐더 응, 영어에 뭐 뭐라고 생각? 더니라더라 아이고 잘하네. 그러면 이거는 어, 푸. 영어의 f, flower 할때 푸예요. 영어. 푸. 음, 응 꽃. 그쵸. 그 푸예요. 푸 해보세요. 푸. 어 푸. 아이고 잘했어. flower. flower. 어 네. 아이고 잘했어요. 이거는 z. z. 즈즈즈 혀를 좀 뒤로 잡아당긴다고 생각하면서 즈즈아짐아짐음 이거는 뭐라 그랬죠? 의하고 후의 중간 소리 응응응 응. 응. 이러면 이거 어어대서 어어대서 왔는겨 저기 경상도에서 오신 분이 의대서는 기야. 그럼 뭐라 그럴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그럴 거야? <laughs> 그러면 낯선 사람이 물어보면 알려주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할 거야? 아니요. 그럼 뭐라 그럴 거예요? 어, 안녕 나를 친구 알레하네요. <laughs> 그럴 거예요. <laughs> 자, 그다음 에이점 있죠 점. 점은 어 되게 어려워요. 어, 옛날에는 이게 있었고 사투리도 아직도 있어요. 어, 선생님 살던 마을에서는 어, 파리를 포리 파를 폴 뭐라 그랬다고요? 파를 <laughs> 부르폴 오도 아니고 폴폴 폴 아니에요? 아도 아니고 오하고 아의 중간 쪽이라고 했나 그폴 응, 폴. 근데 혀를 뒤를 잡아 당겨요. 이렇게 잡아 땡겨서 좀좀이 쭈그러뜨려 가지고 어어어 어, 목구멍에서 나는 거예요 펄펄펄펄 입술은 조금 어, 어떤 상태죠? 어어어 어, 어 정도 지금 우리나라 말의 어 정도에서 오소리를 낸다고 생각합니다 펄펄펄펄 이건 오도 아니고 아도 아니죠? 펄 근데 혀를 잡아 땡겨요 펄 꼬부리 트는 폴. 펄. 목구멍에서 펄펄펄펄펄음 그다음에 팔은 팔은 펄 그다음에 펄 파리는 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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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폴리 좀 잡아라 <laughs> 그랬던 거예요 폴리 포리. 파리를 폴리 그랬어요 포도? 엄마 사, 엄마 살던 그, 그 시골에서는 폴리 그랬어요 폴리 그리고 뭐 경상도에서도 아이고가 아니라 하이고 하이고 이러지? 하이고 이게 목구멍에서 난 목구멍 거 그쪽에서 소리가 나잖아요. 네. 그럴 때그 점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어어어 어, 어. 어도 아니고 아도 아닌 중간소리 음 뭐라고 써야 될까 이거도? 음? 영어에 의거랑 비슷한 소리예요. 어어어 네. 어, 어. 어, 어, 헐, 혀를 꼬부려들여 가지고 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오늘은 세종대왕님이 만들었는데 지금은 안 쓰는 글자들을 이용해서 사투리를 쓰는 법을 배워 보았네요. 네. 조금 재미는 없었죠? <웃음> <웃음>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 안녕.